목주름은 한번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계속 거슬리게 되는 부위입니다. 피부는 정직합니다. 관리한 만큼 결과 나아요. 첫 번째로 보습. 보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분크림, 로션 등으로 매일 목 관리를 좀 해주세요. 건조함은 모든 주름의 시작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스킨케어를 할 때 얼굴도 바르고 어깨선까지 충분히 발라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 이렇게.
혹시 바디로션 같은 걸로 대체해도 될까요?
네, 바르셔도 좋아요. 바디로션도 좋으니까 꼭 챙겨 바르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선크림도 반드시 목까지 함께 발라주세요. 야외 활동할 때 목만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되면 얼굴과 목 사이에 피부 나이가 확 차이가 나게 되거든요. 목 뒤에 바르는 거 까먹지 말고요. 핸드폰 사용할 때 고개 숙이지 마시고요. 눈높이에서 사용하는 습관 들이세요. 컴퓨터나 독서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베개는 목을 접히게 만들고 주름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경추 베개나 낮은 베개를 이용해서 목은 자연스럽게 펴주는 베개를 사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목을 정면과 측면으로 천천히 쭉쭉 늘려주는 동작을 하루에 몇 번 해주세요. 엄지를 턱에 받치시고 쭉쭉 늘려주세요. 피부의 긴장을 풀어주고 주름을 펴는데 도움이 됩니다. 어려운 운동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업무 중에 핸드폰 하다가 공부하다가 중간중간 고개를 빼주세요. 좀 더 심화 버전을 설명을 드리면 쇄골 부분을 손으로 잡고 목을 쭉 늘려주면 광경근이 확 늘어나는 느낌이 더 잘 들 수 있어요. 피디님 한번 해보세요. 손을 먼저 대야지 이제 근육이 잡히니까요. 목을 올리고 잡는 게 아니라 이게 근육을 시작하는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먼저 눌러놓고 당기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나요?
너무 시원해요.
아, 먼저 잡고, 먼저 잡고, 잡고 눌려주세요. 그럼 목이 확 늘어나는 느낌이 좀 있죠? 네.
오, 너무 좋은데요?
자주자주 스트레칭 해주세요.